비투비의 상금이, 청순미, 근육미, 정선미, 귀요미.
비투비야 비투비! 오랜만에 왔는데.
사법시험 준비하니?
창섭이하고 훈이 사업가 같아.
부자 같다는 거지?
못 하네 이거는.
나는 믹서기를 써본 적이 없어. 음식 넣고 내가 돌아서 갈아 마셔. 어디 가서 코끼리 코 잘한다고 하지 마라.
진짜 잘해.
하나, 둘. 참 이게 쓸데없는 장점인데.
시들 수 없.
영미! 영미! 영미!
엽기 손톱 영어 뭐야? 손톱 영어 모르는데? 우리 깐부잖아. 어 그게 뭐 어떡하고. 이러다 다 죽어. 감독님! 독장 들어오셨어.
안 먹으려.
부, 부, 부녀, 부녀지간끼리.
아? 다 죽어.